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의 불을 켜서 거듭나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성경을 읽기 시작할 때 처음 성경을 읽을 때는 성경이 너무 어렵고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음, 성경을 쉽게 읽어주고 또 성경을 어, 잘 설명해주는 그런 성경 강의 프로그램이나 또는 이제 유명한 그 성경 통독하는 목사님들의 그런 어, 강의 프로그램을 참 많이 봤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그 유튜브를 보는데 그 한국의 개그우먼 조혜련 씨가 이제 하는 성경 프로그램인 오십쇼라는 프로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개그맨 조혜련 씨가 성경 강의 프로그램을 진행할까 이제 호기심이 생겨서 이 프로그램을 이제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이제 어린아이에서 어른까지 같이 참여할 수 있게 아주 쉽고 재미있게 이제 성경을 읽어나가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특히 이제 조혜련 씨가 개그맨이다 보니까 개그맨 씨의 그 위트로 굉장히 지루하지 않게 설명을 아주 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하여서 성경 일독을 했는데 어, 정말 간만에 정말 꿀송이처럼 단 그런 성경 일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개그맨 조혜련 씨가 하루아침에 어떻게 생, 성경 강사가 되었을까 이제 굉장히 궁금해서 이제 간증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조혜련 씨와 가족은 그 남묘 호렌교교라는 종교를 믿고 있었고, 그리고 조혜련 씨 그 주변 동료들에게 조혜련 씨가 많은 그 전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전도한 사람들을 핍박했고, 어, 또 한 번은 그 선배 개그맨의 아주 간곡한 부탁으로 정말 내키진 않았지만 교회를 처음 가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교회를 처음에 가니까 이제 동료 개그맨들이 환영 인사를 해주고, 환영 인사를 하면서 앞에 나가서 이제, 어, 환영 답사를 하라라는 이제 말을 들었는데 갑자기 열이 확 받아가지고 교회 문을 박차고 나왔답니다. 그리고 교회 문을 박차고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 교회를 가자고 했던 그 선배 개그맨과 수년을 손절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조혜련 씨는 그 남편과의 그 어떤 그런 심한 그 갈등으로 인해서 이혼을 하게 되었고, 또 자녀들도 이혼 가정이라는 어려움 속에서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다가 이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이제 재혼을 하게 되었는데, 재혼한 남편을 통해서 사십오 세에 교회를 가게 되었고, 이제 교회를 처음 나갔을 때 목사님의 그 출애굽 설교를 들었는데, 어, 굉장한 호기심이 생겼대요. 그래서 아, 또 한번 들어볼까? 그래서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또 교회를 가게 되면서 이제 그러면 내가 성경을 한번 읽어봐야지 하면서 이제 성경을 그때부터 읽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성경을 도서관에서 읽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대요. 그래서 간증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제, 아, 그러면 어린이 성경을 읽어볼까? 그래서 이제 핑크색으로 된 어린이 성, 어린이 성경을 샀는데 겉표지만 핑크색이었지 내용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혜련 씨 성품 자체가 무엇을 하나 이렇게 꽂히면 파고 파는 그런 성품이 있어서 지금 칠 년째 예수를 믿는데 성경 백 독 이상을 하여서 지금 성경 바람잡이로 오백 개가 넘는 교회에 간증을 하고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혜련 씨는 성경을 읽으면서 뛰어난 하나님의 법칙과 진리를 알게 되어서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또 성경을 더 알고 싶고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 오십 조라는 성경 강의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람에게 성경을 읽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서 이 조혜련 씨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인생의 반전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족에 대한 간증이었습니다. 이 조혜련 씨는 태어날 때부터 아들로 태어나지 못한 구박을 부모님으로부터 많이 받고 살았는데 항상 그 자신의 존재를 부정당하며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했대요. 그래서 항상 무언가를 추구하고 바쁘고 만족함 없이 계속 정신없이 살았다고 합니다. 이 조혜련 씨에게는 또 딸과 아들이 있는데 이 조혜련 씨 딸은 항상 바쁜 엄마를 향해서 굉장한 그 외로움을 겪었는데 그 외로움을 공부로 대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문고를 다니며 전교 일 등을 하는 딸을 보면서 조이 씨는, 조혜련 씨는 굉장히 흐뭇하고 굉장히 공부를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고등학교 일 학년 딸이 학교를 가지 않고 일 년 이상 집에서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조혜련 씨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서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을 때였는데 정말 누워만 있는 딸 때문에 답답하고 굉장한 그 좌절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본인이, 어, 뛰어넘는 방법을 찾지 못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을 더 많이 읽기 시작했는데 어떨 때는 이사야 육십육 장, 또 예레미야 오십이 장, 예레미야가 오 장, 에스겔 사십팔 장을 한꺼번에 읽고 또 이 말씀을 또 녹음을 해가지고 하루에, 어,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상을 성경을 읽는 시간으로 그렇게 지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활하고 있을 때 어느 날, 어, 주일날 딸이 엄마 방에 와서 뜬금없이 교회에 가겠다고 합니다. 이 말에 정말 깜짝 놀란 조혜련 씨는 왜 갑자기 교회 가려는 생각을 했느냐라고 물어보니 조혜련 씨 딸이 엄마가 도무지 바뀔 사람이 아닌데 너무 바뀌어서 이건 엄마의 힘이 아니다. 엄마를 바꾼 존재가 있다라고 생-, 어, 생각해서 교회 가기, 어, 교회 가고 싶다고 그래서 교회를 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딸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또 조혜련 씨에게는 아들이 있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축구하다 때려치고 또 드럼 치다 때려치고 아이티 관련하다 때려치면서 어, 이렇게 이제 살다 보니까 어, 나이가 십팔 세가 됐는데도 최종 학력이 초등학교 졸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뜨겁게 기도하면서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삼 개월 만에, 어, 검정고시, 그 중학교 검정고시 패스하고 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패스를 하면서 나이 열아홉 살에 대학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뒤에서 돌고 돌면서 같은 나이 아이들은 고등학생인데 이 아들만 대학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조혜련 씨는 오직 말씀을 읽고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이들이 바뀌는 놀라운 체험을 주셨다고 합니다. 또 가장 큰 변화는 조혜련 씨 친정어머니라고 합니다. 어, 조혜련 씨의 친정어머니는 칠십칠 세에 오십삼 년간 우상을 섬기면서 조혜련 씨가 믿는 것을, 예수 믿는 것을 핍박하고 또 조혜련 씨의 전도를 거부하며 살았는데, 한 번은 미국에 이제 같이 이제 오게 되어서 그 조혜련 씨의 간증 집회를 보게 되었고, 또 미국의 선교사님과 또 그, 어, 조혜련 씨와 그 조혜련 씨 엄마를 그 섬겨주는 권사님의 그런 섬김의 모습을 보면서 또 이 어머니 엄청난 그 중보기도를 통해서 기적적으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셨답니다. 그러면서 이 조혜련 씨 어머니를 제가 간증을 따로 봤는데 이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너무 늦게 믿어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서 평생을 믿은 우상불당을 다 없애고 무학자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은 그 조혜련 씨 어머니는 매일 열 시간씩 성경을 읽으면서 지금 매-, 예수님 믿은 지 육 년 만에 육십이 독의 성경을 읽고 있고 지금은 이제 한 달에 일 독을, 일 독을 계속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혜련 씨 어머니의 간증 중에 하나는 이제 평소에 다리가 좋지 않아서 지팡이를 짚고 또 워커를 밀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어, 예수님 믿은 지 두 달 만에 성경 이 독을 한 어느 날 그 새벽에 잠을 자고 일어날 때 그 조혜련 씨 어머니를, 에, 누군가 깨우더랍니다. 그런데 형체가 없는 그 무언가가 이제 조혜련 씨 어머니에게 일어나서 걸어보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무언가 이끌리는 느낌을 받아서 그냥 일어나서 걸어보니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머리는 굉장히 뜨거웠고 입에서는 방언이 나와서 함께한 가족들이 정말 놀라고, 어, 정말, 정말 기적을 그런 체험하는 그런 날이었다고 합니다. 또 이 어머니가 많은 자녀들을 이제 키우면서 많은 고생으로 이제 평소 건강이 좋지 않아서, 어, 병원에서 죽을 때까지 소변줄을 달고 살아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말을 듣고 정말 창피하고 죽고 싶은 심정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도 성경 사독을 한 어느 날 이제 주일날 교회 목사님의 요나 설교를 듣고 또 중보기도팀과 같이 중보기도를 열심히 하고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이때부터 소변줄 없이도 소변을 잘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조혜련 씨 어머니는 칠십칠 세에 하나님을 믿어서 언제 죽을 줄 모르는데 칠십칠 년을 우상 섬기고 허송세월을 보내고 몸과 마음이 상하고 눈도 안 보이는데 무학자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읽는 것뿐이다. 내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텔레비전을 보며 핸드폰을 보며 시간을 낭비할까. 나는 말씀 읽고 진짜 하나님을 알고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뭘 기도할지 알게 되었다고 하시면서 나의 삶이 다 되어 주님 앞에 가서 부끄럽지만 주님이 허락하시면 영원한 삶을 가는 영원, 영원한 삶을 사는 천국에 가는 것이 이 조혜련 씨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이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조혜련 씨와 조혜련 씨 어머니의 간증을 보면서 저희 친정 부모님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네 명인 저희 자시, 자녀가 네 명인 저희 부모님은 항상 일하시고 바쁘신 그 삶을 살고 있어서 교회 가시는 것은 꿈도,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저희 아버지는 말씀이 없으시고 거의 이제 말씀도 없고 굉장히 무뚝뚝하셔서 정말 신앙생활과는 관계가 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살고 살았습니다. 일단 아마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어떤 여자 두 분이 저희 집에 이제 계속 찾아왔었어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에게 회관에 가자고 계속 졸랐습니다. 저희 친정 어머니가 이제 계속적인 설득에 한두 번 그 회관에 가시니, 가, 가다가 바쁘다고 이제 가지 않자 저희 친정 어머니를 이제 설득을 되지 않으니까 저희 친정 아버지를 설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뚝뚝하고 나무 막대기 같은 저희 친정 아버지를 어떻게 꼬셨는지 저희 친정 아버지가 회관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조혜련 씨와 가족이 믿은 남녀 호랭개교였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는 다녔지만 믿음이 없고 그냥 재미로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아버지가 손에 묵주를 끼고 벽을 쳐다보면서 어떤 그 책을 읽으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 기도하는 소리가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정말 듣기가 싫었습니다. 한 번은 이 소리가 너무너무 싫어서 친정 어머니에게 아버지가 왜 아침마다 듣기 싫은 소리를 내는지 짜증이 난다고 이제 하니까 친정, 저희 친정 어머니는 아버지가 좋아하는 거 좋아서 하는 것이니 너는 교회만 열심히 다녀라 라고 하셨습니다. 세월이 이제 한참 흘러서 아버지도 이 우상 섬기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아침마다 하는 이런 그 주술 소리를 멈추었습니다. 저희 친정아버지는 평소에 굉장히 건강하셔서 이제 어릴 때부터 장, 당장 전도해도 저희 아버지는 믿을 것 같지 않아서 늘 마음으로만 전도해야지 하고 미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이제 아버지가 이제 관절이 좋지 않아서 세 번의 관절 수술을 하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 제가 다니던 그 목사님의 병원 심방을 받고 또 그 다음 주에 그 목사님의 병원 심방을 하기 전날 갑자기 저희 친정 아버지가 병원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새벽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전화를 받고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 그 목사님 병원 심방은 받았지만 제가 아버지를 제대로 전도하지 못한 그 죄책감 때문에 지옥에 가셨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이제 저를 수년 동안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홀로 남은 어머니를 위해서 이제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한 어느 날 이제 병원에 입원한 어머니가 영안이 열려 이제 귀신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는 극, 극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후에 저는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왔고 이제 저희 친정 어머니는 이제 항상 몸이 좋지 않아서 따로 어, 교회에 갈 수가 없어서 집에서 찬송을 열심히 이제 들으며 생활을 하고 계셨는데, 그러다 어느 날 이제 병원에서 아니 이제 집에서 냉장고 문을 열다가 뒤로 이제 자빠지셔서 허리를 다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입원하여 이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술이 이제 어떤 합병증이 생겨서 갑자기 다리에 마비 증세가 와고 이제 움직이지 못하고 또 섬망 증세가 생겨서 정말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 섬망 증세가 저는 그때 처음 알았는데 이제 제가 증세를 인터넷 찾아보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방향을 찾아가는 능력이 상실돼 사람과 시간, 장소를 알아보지 못하고 헛것을 보거나 심하게 초조해하고 명확한 사고력 상실, 시력 및 청력 저하로 주변 자극을 구별하지 못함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이때 저희 친정어머니 이제 증세가 병원에 계시는데 계속 집에 계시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장소를 구분하지 못하셨고, 또 저희 막내 여동생이 죽었다고 이제 엄청나게 서럽게 우셨습니다. 제가 이제 아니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해도 듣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막내 동생에게 엄마에게 문병을 가라 라고 해서 이제 막내 동생이 엄마에게 문병을 갔더니 저희 친정어머니가 정말 놀라시면서 네가 죽는 걸 내가 받고 장례식까지 치렀는데 어떻게 살아왔느냐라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 있었는데 이 갑자기 찾아온 그 엄마의 섬망 증세를 이제 제가 엄마하고 통화를 하면서 어, 제 마음에는 엄마를 아, 사단이 잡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었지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는지 솔직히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대로 돌아가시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이제 우리 교회 유성옥 권사님에게 이제 연락을 해서 친정어머니 간병 부탁을 드렸습니다. 감사하게도 유 권사님께서는 흔쾌히 받아주셔서 수개월 진짜 친정어머니 간병을 병원에서 해주셨습니다. 유 권사님은 이제 병원에서 쪽잠을 자면서 친정어머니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 주시려고 매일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어, 친정어머니가 우상숭배하고 또 제사 지내며 그렇게 또 평소에 이제 잘못 사는 것들을 같이 회개 기도를 하셨답니다. 근데 정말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받아주셔서 친정어머니에게 찾아온 그 섬망 증세가 사라지고 또 마비된 다리가, 다리가 풀려서 움직일 수 있게 되었고 또 혼자 걸어다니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면서 병원의 의사와 간호사와 환자들이 모두 놀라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몸이 아프니까 자식들조차도 외면한 그 친정어머니를 유권사님이 정말 아무 조건 없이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해, 복음으로, 복음을 우리 엄마 친정어머니에게 전해주셔서 어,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 친정어머니는 수년을 병원에 지내고 계시는데 병원에서 크게 찬송을 틀어놓고 부를 수 없다고 하셔서 지금은 이제 강대상용 큰 성경책을 날마다 읽고 계시고 항상 예수님 의지하려고 애쓰고 계십니다. 어, 제가 친정어머니하고 늘 얘기할 때 이제 그 천국 지옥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별로 그렇게 천국 지옥에 대해서 이제 그 당신이 죽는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실감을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어, 최근에는 아, 천국에 가고 싶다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하시고 굉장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굉장한 소망을 많이 가지시는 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음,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고 자녀가 따라서 믿는 경우도 있지만 저처럼 자녀가 믿고 기도하면서 부모님을 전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참 부모님 그 전도가 쉽지 않아서 계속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어, 저처럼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이제 친정아버지의 기회, 전도의 기회를 놓칠 수 있어서 내가 정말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알고도 내가 전하지 않아서 부모님이 지옥에 갈 수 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 친정아버지의 그 갑작스러운 죽음을 통해서 저는 연세 드신 분은 절대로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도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조혜련 씨와 그 조혜련 씨 어머니가 늦게 예수님을 믿었지만 지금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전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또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는 말씀처럼 오래 믿었어도 다른 사람은 고사하고 내 믿음도 지키지 못하는데 이렇게 늦게 믿고도 뜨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가족이 변화되고 또 질병이 치유되고 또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고 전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의 각각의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세계의 대륙에서 어, 천오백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사십 명이 넘는 저자야, 저자가 쓴 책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그 저자는 다 틀리지만 이 성경은 모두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고난과 죽음과 부활과 또 승천과 재림과 천년왕국에 대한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진리 되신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에 치유와 회복과 기사와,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조혜련 씨를 하나님이 쓰시는 것은 유명한 연예인이라 쓰는 것이 아니고 이 조혜련 씨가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면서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찬양하니까 그 열매로, 아, 열매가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즉 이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알려고 하면 그 사람을 만나서 같이 함께 생활하며 얘기를 해야 그 사람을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면, 만나려면 말씀을 매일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고 기도도 하지만 내 삶에 말씀의 등불이 꺼져 있거나 희미하다면 이 시간 다시 결단하셔서 말씀의 등불을 환하게 켜시고 거듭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저나 여러분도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생명 되시고 진리 되시며 천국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전도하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